안녕하세요, 뀨링이에요. 아까 실시간에 켰는데 반모자들이 소통을 안 해주네요. 와. 반박방에 네, 오늘 오후 아침까지 댓글 안 달면 반박이라고 써놨는데 내일까지만 기다려보죠. 네, 일단 오늘은 토핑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제가 슬라임 카페를 가서 토핑을 담아온 거랍니다. 일단 여긴 큰 거, 여긴 중간, 여기는 반짝이, 여긴 먹을 거, 여긴 마실 거 있는데요. 여기 있는 것들은 그냥 여기 놔둔 거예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도독. 그리고 이것도 있고요. 이건 친구한테 받은 거고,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개밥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요구르트도 있고, 여기 이렇게 진짜 이쁜 것들이 많아요. 돌고래는 제가 슬라임 파츠 중에서 꺼내온 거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다 제가 마음에 든 거 집어온 거예요. 반모자들, 반박방에 댓글 좀 빨리 달아주세요. 안 그러면 내일까지 안 달면 반박입니다.